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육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김남국 의원의 코인 게이트, 김남국 게이트는 그가 민주당을 탈당하고 무소속 상태가 되어 있지만은 그가 국회의원직을 유지하고 있는 한 그와 관련된 일련의 의혹들은 계속해서 연속되고 이 사건의 성격상 증폭될 위험이 농후할 뿐 아니라 따라서 그가 의원직을 유지하는 한 이런 상태가 계속될 것이다. 이러면 아주 국민이 피곤해진다. 그 나머지 국정은 아주 뒷전에 밀릴 위험도 있다. 그러니 이 단계에서 그는 의원직을 스스로 이게 탈당, 어, 스스로 사퇴하지 않은 한 국회 윤리특위원회에서 그를 제명하고 본회의에서 그를 의결하는 그런 징계 절차를 시급히 밟는 것이 절실하다 하는 것을 우선 여러분들에게 전제로 말씀드리고, 그러면 징계 사유가 충분하냐? 검찰 조사가 이제 어저께 압수수색 영장이 반년 전에 두 차례 기각된 것이 다시 발부됐으니까 그 증거를 수집해서 분석하고 하는데 또 시간이 걸릴 거 아니냐? 그럼 그걸 기다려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것이 김남국 의원의 입장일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그 징계 사유가 의원직을 그만둬야 할 징계 사유, 그 징계 사유가 충분하다고 하는 것은 어제 이 방송을 통해서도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는 우선 국회의원의 본연의 임무에 충실하지 않고 직무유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코인 거래와 투자에 관한 것이 본업이고 국회의원직은 부업이었다. 국회의원직을 본업으로 하고 뭐 곁들여서 무슨 투자를 했다 하면 모르겠는데 이게 본업이다. 본업인 증거는 지금 차고 넘칩니다. 자고 일어나면 자고 더욱 그 증거가 늘어나지요. 가령 대표적으로 회의장에 지키고 앉아서도 이게 머리는 코인 거래에 가 있었다. 그게 다 시간대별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회의장에 앉았던 시간 딱 나오고 잠시 뜬 시간 딱 나오는데 그 시간대에 코인을 거래했다 하는 그 시간대가 딱 나와요. 이 속일 수 없게 됐어요. 이게 딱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 코인에 몰두했다, 몰두했다, 그리고 변호회장에 있었다, 그리고 잠시 휴게실에 갔다, 그 시간대에 거래를 했다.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어 왔다 하는 것은 지금 너무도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징계 사유의 최고 등급인 그러니까 의원직을 제명 절차를 국회의원 제명 절차를 밟아서 의원직을 그만두게 하는 것은 증거가 너무도 충분하다.
사정이 이런데도 일요일 날 오전에 김남국 의원이 탈당 성명을 냈습니다. 뭐 탈당 성명 내고 그다음 지구당에 탈당계를 내는 절차를 밟았겠지요. 그날 오후에 민주당 비상의원총회가 열려가지고 장시간 동안 난상 토론을 했는데 그 이총 결의문에 김남국 의원을 국회 윤리특위위원회에 제소한다 하는 항목이 들어가도록 결의가 됐다. 그렇게 결의가 됐다. 됐는데 정작 결의문 발표에는 그 조항이 빠졌다. 그 조항이 빠뜨려 버렸다. 그 누가 그렇게 했느냐? 이재명 대표다. 그 이재명 대표가 그 조항을 빼버렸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민주당 의원들이 뭐 뒷북 치는 소리인데 이게 부글부글한 것 같아요. 그 결의 안에 틀림없이 그 조항이 들어갔, 그런데 그걸 빼버렸다, 이재명 대표가. 자, 사정이 이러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 그가 징계 사유의 이 일 차로 직무유기한 게 너무도 넘쳐나니까, 그러니까 국회 윤리특위에 당신이, 당대표 당신이 의심을 지금 받고 있지 않느냐. 결의문에 윤리위 제소를 빼, 뺀 것이 당신의 지시라는 게 나와 있으니까. 이제라도 국회 윤리위에 제소하도록 하세요. 제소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 가장 높은 등급의 제명이 의결되면 본회의에 넘어가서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인데, 민주당이 그렇게 하는데 국민의힘당이 반대할 리도 없고, 그렇게 해서 김남국 사건은 이걸로 정리를 해야 된다. 제가 지나간 역사에서 이게 증거가 어느 정도 있어야 이게 인정되느냐 하는 그런 이른바 정치적 사건에 삼 일오 부정선거 사건의 주범이었던 당시에 최인규 내무부 장관이 오일육 이후에 혁명 재판에 회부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년의 사실심리가 끝나고 재판부가 검찰관들에게 증거를 제출하라 그러니까 그때 수석검찰관이었던 그 이름이 특별해서 제가 지금도 기억 안 돼. 소종팔이라고 하는 검찰관이 일어나가지고 재판부에 그 당시 우리나라 인구가 삼천만입니다. 삼천만 명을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이랬습니다. 그게 <laughs> 재판장이 어리둥절해 하니까 삼천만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무슨 또 특별히 증거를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까? 그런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재판장이 이제 빙긋이 웃으니까 그래도 사천, 삼천만 명을 전부 신청하기에는 시간과 양이 너무 많으니까 대표적으로 몇 명의 증인을 신청하겠습니다. 이래서 그게 화제가 된 일이 있는데, 김남국 의원의 직무유기에 대해서는 이처럼 아주 명백한 게 다 드러났어요. 여기에 더 시비 걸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시비 걸 여지가 없어요. 그런데도 본인은 탈당 직후부터 어제 저녁까지 김어준, 그 유명한 이게 틀복숭이 김어준 유튜브 등에 출연해가지고 나는 윤석열 정권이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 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악용되고 탄압받고 있다. 그러니까 피해자 코스프레를 계속하고 있어요. 계속하고 있어요. 그가 이 국회의원 본연의 임무를 이렇게 게을리하고 해태했다 하는 것에 대한 사과 발언은 하나도 없고, 이 전부가 언론이 과장 허위 보도를 하고 있고 정권은 이를 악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덮어 씌우기에 이제 골몰하고 있어요. 그 말 뭐 믿으나 마나 한 소리지만은 그래도 이걸 의원직을 유지하니까 무소속이 돼가 이렇게 빠져나가지고 저런 짓을 매일같이 앞으로 이제 계속할 것 같아요. 이 국민이 우리가 어떻게 참아냅니까? 국민이. 뽑히기는 제가 어제 안양이라고 잘못 이야기하는데 이 안양 인근에 그게 무슨 시 하여간 단원구 출신이에요. 문제는 그 단원구에서 그를 뽑아낸 그 유권자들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국회의원은 지역 대표지만은 전국 대표성이 있으니까 전 국민을 이와 같이 피곤하게 하고 있다. 이걸 빨리 정리를 해야 된다. 그게 이재명으로서는 그게 국민에 대한 지금 당신의 최소한의 봉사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저지른 일에 대해서 한 번도 국민에게 사과한 일이 없잖아요. 한 번도 없잖아요. 그걸 김남국에 지금 본받고 있는 겁니다. 최측근이. 그러니까 윤리위에 민주당 스스로 이십 명 이상이 발의해가지고 국회윤리위원회에 빨리 제소해라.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나니까 이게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의 신상 문제인데 요게 이제 소속이 민주당이었다가 탈당해서 무소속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국회의원 전체로 볼 때에 그 동료 중에 한 사람의 이 징계 사유가 명백히 발생한 이것에 대해서 그 직전 교섭단체였던 민주당에만 자꾸 빨리 윤리위에 제소하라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너무 피곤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백여 명이 넘는 제이 당인 여당 국민의힘당은 지금 뭐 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국민의힘당 쪽에서 아무 소리가 없어. 그리고 이 탈당하기, 김남국 의원이 탈당하기 전에는 이게 윤리위에 제소하라는 얘기까지는 대변인이 한 것 같은데 탈당하고 난 데는 그 말이 없어요.
나는 이게 국민의힘당이 이렇게 무기력하다. 어떤 의미에서는 비겁하기까지 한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힘을 빌려갖고 무소속 김남국을 국회에서 제거하도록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아니면 혹시 백여 명이 넘는 국민의힘당 의원 가운데도 코인 투자를 해서 이것이 곧 말썽거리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난 척하고 이렇게 나설 수는 없다. 이겁니까? 그거로 의심하는 사람이 조금씩 늘기 시작했다. 이걸 김기현 원, 당대표와 원내대표는 이걸 잘 살필 필요가 있다. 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모름지기 마땅히 민주당 의원들 이름으로 국회 윤리특위위원회 제소 절차를 밟고 그를 조기에 정리해야 된다. 둘째로 국민의힘당이 이렇게 무기력할 수 없다. 원내대표끼리 의논해가지고 공동 발의를 하든지 그걸 듣지 않으면 국민의힘당 이십 명이 윤리위에 제소하도록 이 안을 발의해봐라. 그래? 그래가지고 국민의힘당 의원 가운데도 김남국에 버금갈 만한 그런 의원이 나타났다. 그 순간에 사정없이 잘라버리는 거예요. 사정없이. 뭐를 두려워해? 사정없이 자르는 거예요. 그게 국민의힘당이 그 배심을 가져야 할 이유다. 두려울 거 없다. 누구든지 국민에게 이 봉사 자세를 흐트리고 직무를 유기한 자는 너나 가릴 것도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친다. 그렇게 나와야지. 그렇게 나와야지. 그렇게 나와야지. 지켜보겠습니다.